그러니까 관계가 좋아지는 건요.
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도요. 그 앞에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죽은 게 율법에 대하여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십구 절에.
네,
관계가 좋아지는 건요. 내 속에서요.
음,
이 판단이나 생각이요.
음,
이 죽든 사라지는 게 죽은 거죠. 사실 그게 죽은 거죠.
그, 그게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관계가 안 좋으면 내가 그
예,
음,
사람에 대해서 내 기준에서 뭔가가 걸,
물, 물, 물
예, 예.
걸리는 게 있는 거예요.
필요하시면 여기다 놔둘게요.
내 안에서
물.
그러면은, 예, 그렇죠.
언젠가부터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걸리, 섭섭하거나 그 기준이 있는데, 그, 그 얼마 전에 그 얘기했는데, 복음을 해도요,
뺄게요.
음,
이제 시험 들면 하는 말, 말씀들이, 그래도 최소한 기본은 돼 있어야지 하는 <laughs> 말들을 하는데.
최근에 많이 들었.
아,
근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복음 안에서 말하면 기본이라는 거는 없어요.
아,
물론 이제 백 명 중에 팔, 구십 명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이, 그 맞춰서 기본이라 생각, 이게 사회 안에서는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죠. 뭐 맞춰주면 좋은데.
안 권사님 이쪽으로 두세요.
그런데 사람마다 자기가 가진 그 생각하는
자, 하나 치우고
음, 음,
최소치의 기본이 다르거든요. 그게 남아있으면은 그 선에서 걸리는 사람은 기본이 안 되기 때문에 내한테서는 내가 받을 수도 없고 계속 걸리면 되는 거예요.
음, 음,
특별히 내가 권사님 같은 경우 있을 때 많이 베풀었잖아요.
음,
근데 권사님 힘들어졌는데 내가 내, 내가, 내가 베푼 그게 이제 이, 또 있으니까 반대급부적으로 어떻게 이, 이럴 수 있나.
음, 음.
뭐 다른, 다른 것도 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음 만나기 전에는 그럴, 그럴 수가 있나.
아, 맞아, 맞아.
그건데 복음 만나면은 그럴 수도 있다.
예, 예, 예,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예, 예.
맞아, 맞아.
율법이 무너지면서 그래 아담은 다 그렇지 그럴 수도 있다.
예, 예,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예,
그럴 수도 있다 정도에서 복음을 나누면 모든 사람이 그렇다.
예, 예,
너와 내가 똑같다까지 가버리잖아요.
예,
그러면 누구를 만나도 어, 이 복음 있는 사람을 누가 만나면 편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음. 아, 맞아, 예,
왜냐하면은 말은 안 해도 내가 어떤 사람 만나 딱 했는데 그 사람 다 느끼거든요.
예, 알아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어, 판단하고 있구나.
예, 아, 정지하는구나.
뭐 느낌 오면 그 사람하고는 마음이 이제
예, 예,
예.
먼 거야.
내
예,
예.
마음대로, 내가
예,
그렇지. 내가 안 편한 거죠.
주장하구나. 내 마음대로 막
예,
예,
펼쳐나가려고 하고
네네.
하고
그랬거든, 내가.
네네.
그런데 내가 뭐를 내놔도 이 사람이 거기에 대한 이렇게 옳다 그러다 이게 율법이 안 나온 거죠, 반응이.
어, 예, 예,
그러면 이쪽 편에서 있잖아요.
예,
자기도 모르게 이거 쑥 다 꺼내놓는 거야.
음,
예, 예,
근데 이 사람 스폰지같이 그냥 율법으로 안 받으니까.
음.
그럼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아주 좀 모난 사람이다.
예,
그러면 내가 좀 별난 사람이다. 그럼 한 열 명 중에 한 아홉은 나를 다 힘들어 한다.
힘들어해요.
근데 나도 못 고치잖아, 스스로.
음,
그럼 관계가 안 되니까 있어 힘들어.
예,
근데 어, 어야다가 복음 있는 사람 딱 만났는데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왔는데 한 열아홉 명은 다 이런 표정이, 이런 그건데 이 사람 그게 없네 하면 내가 편한 거예요, 상대적으로.
예, 음, 음,
근데 이 사람 나한테 특별히 해준 거 없어.
음,
그러니까 내가 막 잘해줘서가 아니에요. 내가 이 사람한테 율법이 안 나가는 게 오히려 편함을 주고 자유를 주는 거예요.
음,
내 안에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율법 없는 사람, 생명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제일 십자가에서 없앤 거는 우리를 죽였다는 말은 율법을 다 하나님이 이제 값을 다 치러 우리 죄값을 다 지불하고 아예 그 율법자 찢어서 없애버린 거예요.
음.
없애버린 거예요. 그 율법이 있으니까 하나님하고도 우리 율법 앞에 딱 우리를 대놓으면 우리는 뭐 심판받을 게 마땅하고 우리가 아무리 해도 율법대로 의에 못 이르니까 하나님과 관계 안 좋죠. 어, 아버지가 아, 아들하고 기준이 안 맞으니까 사람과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율법 자체는 주님이 다 이루시고 폐했으니까 그걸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을 받아서 이제 생명으로 서로 교통을 새 피조물로 이렇게 살도록 해놓은 거예요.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아직 그 이제 이 부분들이 나오긴 하겠지만, 예, 그래서 아마 이게 하여튼 내가 자신감 힘, 뭔가 힘든 관계가 있으면은 아, 뭐 그 사람의 문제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일차적으로는 <laughs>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이제 생각할 때 내가 내 속에 있는 걸리는 게 있어.
음.
율법이 있어. 예.
아담이 아담 성분이 <laughs> 나갔구나.
아담이 남아있어. 예. 예.
그 먼저 주인가 그 화요일 그 목사님 키아즘을 이래 하시는데 목사님은 설명을 쭉 하셔서 지나가는 말로.
그,
근데 성령이 보증이 되셨다는 그 말 난 딱 내한테 있잖아요.
예.
그 뭐라고 말씀하냐고 해서 그게 보증이 의문이 아니고 영으로 실제로 오셨다 하는 이게 내한테 있잖아. 확 와닿는 거예요.
어. 제가 그런 신령한 말 했나?
어, 어,
그게 제가
<laughs> 아, 기억은 나네요.
어, 진짜.
얘기 들으니까 그 말 했던 게 나나.
어, 어, 지나가는 말로 그냥 하셔.
예.
나는 내한테 이게 쑥 와닿았고.
아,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이 나타난 일을 보는 게 이게 실제로 이게 보증이라 하는
음,
예.
말이.
<laughs> 이번에 예,
어, 그 말이 난 내한테 있잖아. 씩 와닿았고. 아, 그래. 우리 시- 날마다 성령으로 살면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사하는 거지. 날마다 같이 노는 친구 또 같이 가서 또 노는 이거를
예, 예.
음.
내한테 딱 와주면서 그래갖고 한 시간 듣는 내내 한 시간 전체가 다 오는 게 아니고 딱 하나만 이 건진이
음,
그래.
내한테는 보물인 거야, 완전히.
그렇죠. 예.
그 보물을 그냥 했어요, 제가.
맞아요.
예.
응,
그
캐내는
응,
보증이라는 거하고 증인하고는
보물을 캐낸 거다.
응?
같은 개념이에요. 조- 조금 다른.
다르지?
보증이라는 거기서 말을 원어를 찾아보면
그 또 증인이라는 것도 되게 많잖아요, 저
응,
그 첫 지불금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게 보증은
응,
그냥 마- 말 그대로
음, 보증.
보증금?
보증, 보증, 보증서, 어, 내가 그러면은 구원받았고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 되었고 유업을 받았다는 건 뭘로 보증할 거예요?
그게 하는데 보증해준다 이거잖아요. 예, 예.
하나님이 뭐 지금 뭐 계약서를 나한테 종이에 한 장 써준 게 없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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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물론 <laughs> 말씀이 계약서긴 한데
음, 네.
응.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내한테 보증해 준 게 없잖아요.
보증하고 증인, 증인, 보증하고 증인.
그런데 우리, 우리가 사회 살아갈 때도
보증이 지불했다?
이미 지불된 거.
예, 지불.
첫 지불금이에요. 첫 지불금. 첫 지불금은 나머지 뒤에 지불금 다
그다음에 예수님이
응, 응,
준다는 약속이에요.
음,
응,
근데 우리가 살아가도 아파트를 계약하든 뭐 직장을 계약하든 뭐를 계약하면 계약서 쓰고 공증 서고 도장 꽝꽝 찍고 있으면은 왜 그 계약 그 안 불안해요.
음,
뭐 어떤 큰 계약을 해도 뭐 수십억짜리 계약을 했어도 내가 확실하게 이제 불러가 증인 불러가지고 돈 내가지고 공증해가지고 도장을 찍고 확실하게 해놨잖아요.
음.
그럼 잠을 편안하게 자잖아요. 왜냐하면 예, 보증이.
그게 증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혹 자다가도 야 이거 수십억 계약이 잠이 안 오죠. 은행에도 큰 돈 찾아 왜 두리번 힘든데. 근데 그게 왜냐하면 그 보증이 있으면 내가 딱 불켜가지고 다시 이거 아 그래 확실하다 하면 자잖아, 편하게 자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종이 계약서도 우리가 그렇게 믿는데 이 보증은 살아있는 생명의 보증이 생명의 보증. 그 보증이 우리 안에서 보증을 해주잖아요.
성령님이
성령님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는 건요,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요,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하면 이게 믿음에 거꾸로 된 건데, 아멘 할 때 성령이 보증으로 탁 이
음. 음. 음.
어, 예.
부어주는 거죠.
예.
증거를 주고 평안을 주시든지 마음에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도록 딱 보증을 이제 우리 안에 그 생명 씨앗이 들어있는 거죠, 성령이.
네.
그럼 이거는 우리가 이 땅의 것을 하늘의 것이니까 어떻게 뭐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 있겠죠.
음. 음.
그렇지만 이렇게 딱 정확하게 할 수는 없지만 우리 안에서 확실한 성령의 오히려 더 확실한 보증이란 말이죠.
음. 음.
그러면은 사실 충만이라는 거는 그 보증 대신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생명이 더 계속 사실 이미 충만해 있는데 우리가 <laughs> 우리가 아담으로 많이 사는 부분이 있으니까 목마를 때 해야 하는데 사실은 충만 속에 들어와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 땅에서 하늘을 산다는 건 그 더 충만 속에서 사는 거죠.
음.
이게 다른 표현을 하면요.
음.
왜 성령의 충만을 잘 못 가냐면요. 우리는 예수님 하나의 중간, 중간 다리를 생각하면요.
음.
충만의 개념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은 성령님이 어떤 뭐 해결해 주든지 내한테 환경을 주든지 사람을 바꿔주든지 어떤 해결의 차원에서 주는 것도 은혜지만 진짜 은혜는 뭐냐면 성령 그 자신이 우리가 먹을 최고의 음식, 거기가 어떻게 말하면 본질적인 기쁨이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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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령 자체가.
음.
그러면요, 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문제 때문에 엄청 힘들어하는데 막 이 기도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됐을 때 오는 은혜도 있지만 사실 문제 해결 안 돼도 성령 이렇게 표현을 그냥 직접적으로 성령 자신을 먹어버리면 만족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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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수님 자체가 먹을 양식인 거예요.
음.
문제 해결이 내 양식이 아니고 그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살아가는데 그런데 그 문제 해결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믿음 안에서 이미 예수님 우리의 양식이 됐고 물이 됐고 호흡이 됐고 빛이 됐고 다 비유가 요한복음 나온 비유가 영적인 걸 보여주기 위한 비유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 자체가 빛이니까 내 마음의 어둠이 이미 해결된 거예요. 본질적인 만족이 예수님이에요.
아멘.
예. 그런데 그 우리가 옛사람도 세밀히 알아가지만 예수님이 누군지 우리도 사실은 날마다 새롭게 알아가, 알아가는 거예요. 세밀하게. 오늘은 빛 대신 예수님 만나고, 오늘은 시원한 생수가 되신 예수님 마시고, 오늘은 막 막혔던 숨이 확 쉬어지면서 나의 호흡이 되신 예수님 만나고, 나의 배부름이 되신 예수, 예수님 자체가 이 까도 까도 새로운 게 나오는 종합 선물 세트 자체가 예수님인 거예요.
만나. 아멘. 음. 아멘.
그러니까 그 예수님 받았으면 사실 다 받은 거야.
전부, 전부지, 전부.
<laughs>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누리고 살면은 내 삶의 전반에 있는 문제들이 그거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큰 원천적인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내가 영적으로 사는 거예요.
음, 음,
사실 내가 가진 문제를 사실은 다 환경적이고 혼적이고 마음적인 게 많거든요.
예.
음,
근데 영은 더 한, 하늘로 표현하면 그거는 더 위의 차원에 내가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
아멘.
아멘.
들어와 있으니까 땅의 문제는 하늘에서 이루는 거지 땅이니까 하나님 때가 되면 다 이루어지는 거야.
네. 음.
그럼 내가 하늘에 이미 살고 있는데 내가 그, 그 염려할 때는 하나님 잠깐 계세요 하고 다시 땅으로 <laughs> 가서 염려한 사, 사고 있는 거예요.
아, 내려와, 내려오네.
잠깐 있어봐요. 좀 내려갔다 올게.
근데 거기, 거기서 해방, 해방되는 방, 방법은 내가 애써서 해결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여기 살 사람이 아니고 이미 여기는 죽었네. 나 여기 사네.
네.
하는 걸 알면은 해방되는 거야.
음, 아멘.
아멘. 아니야.
너무 좋다.
야, 이런 놀라운 말들이 내 입에 나온 것도 신기하고 알아듣고 아멘 하는 것도 신기하고 이거 막 <laughs> 이게 안 보이면 세상에서 들으면 이거 무슨 무슨 귀신 신나를 가면 소리.
너무 좋다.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보이고 들리고 이게 기쁘고 한 거는 성령이 우리가 눈이 열어주시는 거 아니니까 하나님 알게 하시니까 우리가 누리는 거죠, 이거를 복음을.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은 몰라.
음,
그 만나 우리 신랑도 만나서 맨 만나는 사람 뭐가
예.
왜냐면 보이는
그렇게 재밌고
<laughs>
거대로 하-
좋으냐.
예.
근데요,
이분들은 보이지 않는 걸 모르니까.
야.
기도를 육십 평생을 했다는 사람도
응.
음,
예.
보이는 걸 자꾸 보니까.
제대로 영이 안 열리니까.
자, 자아를 못 봐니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기도하면 열리긴 하고 능력도 나타나고 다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있다.
예.
자기 자아는 안 보이, <laughs> 안 보이, 자아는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예.
자아 위에서 기름 부어주면 자아 안에서 이게, 음,
자아에 어, 속는 거예요. 능력은 나타날 수 있는데
맞아.
그 내 볼퍼리 권사님이 이제 꺼졌다.
내가 죽었다는 잘 못 보는 거예요. 근데 기도 많이 해도 돼요.
응,
기도도 좋고 좋은 건데 뭐냐면 근데 이 복음적 기도하고
음. 촛불만 받아.
응,
이 자아를 못 보고 자아 중심적인 기도. 아무리 그게 뭐 은사를 가고 좋은 걸 구해도 그 안에 독서가 뭐냐면 <laughs> 결국 그 안에 나는 나는 아니라 생각하지만은 자아를 보면 나, 내가 높아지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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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
음.
응, 응,
맞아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다섯 시간 좀 매일 기도한다 그러면요, 괜히 다른 목사님하고 뭐 질문 막 했어요.
음.
목사님 하루에 얼마씩 기도? 이 질문 <laughs> 왜 하겠어요?
어, 맞아.
나 다섯 시간씩 기도한다 하는 게 <laughs> 들어있으니까 내가 뭐 그러면 이 사람, 이 목사님 세 시간 기도합니다 그러면요 속으로요 얘기를 하도 아, 내 못해 기도 이제 그 내가 낫네 생각이 들고 열 시간 기도한다 그러면 이거 <laughs> 졸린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사단은 숨, 숨은 곳에 내 자아를 이렇게 숨겨놓거든요.
예.
근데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음.
기도하면 되는데 복음, 복음적 기도는 내 자아를 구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고 주님이 사신다는 그 복음 안에서 그 성령으로 깨어 기도한다는 게 사단에게 속지 않고 복음으로 깨어 있도록 기도하는 거죠.
어.
음. 내 안에 숨어있는 율법이 안 보이도록 기도하는 거.
이 자체도 말하자면 기도도 원론적으로 보면 말씀을 나누고 음, 이 자체도
그러면은 음, 그렇죠.
너무?
방금 또 들으니까 말씀으로 딱 다 알겠어요.
예, 예,
왜 기뻐하는지 원리가 있어요. 그게 말씀에.
응.
예,
아버지를 걱정해놓고
우리를 만든 목적이 앞에 찬미하게 하라 했으면 세 번인 네 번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아,
<laughs> 최종 하나님 듣고 싶은 거는 교회를 만들어 교회를 통해서 찬미받고 싶은 게 하나님 소원이,
음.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고
마음의 소원이에요.
아, 맞아.
높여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 일 장에 보니까 이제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이 되게 하려 찬미하게 하심이라.
아, 음,
그러니까 우리를 안 높이고 하나님 높이고 찬양하는 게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음,
예.
거예요. 예.
아멘.
야,
내가 요만큼 기쁜 것보다 내 위에서 이만큼 기뻐하시는 게
음, 음.
어, 아멘.
느껴져요.
아멘.
이만큼 기뻐하시.
예. 권사님도 기쁘다 고백하시니까 우리도 그 들으니까 막 더, 더 기쁘네.
네, 듣는 우리도 되게
<laughs>
<laughs> 기쁘네.
행복해요.
네.
어, 맞아.
<laughs>